네, 안녕하세요. 모다정입니다. 오늘은 주거복지 서비스가 필요한 분들, 특히 저와 같은 자취생들 알아두면 정말 좋은 제도, LH 청년 매입임대 신청 방법과 사이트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선 저는 현재 청년 매입임대 제도를 이용하고 있고요. 직장 근처에서 자취를 하고 있습니다. 출근길은 걸어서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제가 일반적인 집을 이용하지 않고 청년 매입임대를 이용했던 가장 큰 이유, 월세가 정말 저렴합니다. 저와 같이 공고를 조금 있다가 확인하게 되시겠지만 한 달에 저는 62,000원으로 전세 8천만 원짜리 방에서 살고 있어요. 이처럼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정말 유익한 정보이기 때문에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들른 이곳은 LH 한국토지주택공사 공식 사이트입니다. lh.or.kr. 네, 여기서 우리가 보아야 할 부분은 주요 사업. 주요 사업에서 주거복지 사업 분야를 볼 거예요. LH에서 진행하는 사업들이 굉장히 다양해요. 보시면 재생사업, 조성사업, 공공주택사업, 이건 분양하는 거죠. 분양하는 것도 있고, 토지 같은 거 분양도 하고 굉장히 다양하다고 해요. 그런데 우리가 왜 청년 임대주택 위주로 봐야 하느냐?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신청이 쉬운 편이에요. 다른 것보다 제한이 많이 낮아요. 자, 청년 신혼부부 계층 임대주택 분야를 눌러줍니다. 눌러주시면 크게 6가지가 나와요. 이 6가지에서 우리가 이번에 볼 건 청년 매입임대입니다. 청년 매입임대에 대한 간략한 소개가 있습니다. 우선은 청년이어야겠죠. 나이가 만 19세부터 만 39세에 해당이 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대학생, 취업준비생 등 궁극적인 목적은 젊은 계층의 주거 안정을 위한 사업입니다. 제가 청년 전세 임대로도 살았고 청년 매입 임대로도 지금 살고 있어요. 하지만 전세 임대보다 저는 매입 임대를 추천하는 이유가 뭐냐면, 전세 임대를 신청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전셋집을 찾으셔야 돼요.
처음에 대학을 다닐 때 학교 근처, 그때는 매입임대에 대한 존재를 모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전세임대를 살고 있었었는데요. 새로 이사갈 집을 제가 찾아다니고 부동산에서 이러이러한 집은 괜찮다, 또 이러이러한 집은 부채 비율이 맞지 않다 등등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매입임대는 LH에서 집을 마련해 놓았어요. 기존에 있는 집에 저희가 새로운 세입자로서 LH가 집주인이고 우리가 세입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들어가는 것이 매입임대입니다. 말 그대로 LH에서 집을 매입한 다음에 다시 임대를 놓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청년분들은 이사를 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럴 때 집을 쉽게 뺄 수 있고, 그리고 보증금 같은 것도 쉽게 돌려받을 수 있고요. 네, 관리도 어느 정도 되는 편이고, 저는 청년 매입임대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자, 매입 대상 주택과 입주 대상을 자세히 보시면 매입 대상 주택은 이러이러한 다양한 주택의 요건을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전용 면적이 85제곱미터 이하이고 청년층의 수요가 많으며 교통이 편리한 지역의 주택, 결국은 교통이 편리하다에 주안점을 둘 수 있습니다. 교통이 편리하다 라는 말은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거나 역세권이거나 또는 학교 근처 등 말 그대로 청년들이 수요가 많은 지역 위주로 매입임대주택을 하겠다라고 밝힌 거예요. 입주 대상은 혼인 중이 아닌 무주택자 요건 및 소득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청년인데, 왜 혼인 중이 아닌이라고 들어가 있냐면요. 이 주택은 미혼자를 대상으로 하는데 신혼부부를 대상으로는 별도로 사업이 3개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혼부부 다 제외하고 온리 청년만을 위한 사업이에요. 하지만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것, 그렇다면 이 청년 매입 임대에서 살고 있는데 나 결혼했어요. 그러면 집 나가야 되나요? 아니요. 살고 있는 집 그대로 재계약할 수 있어요. 이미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들어가 살고 있을 때 결혼을 해서 혼인신고를 하더라도 바로 쫓겨나는 점이 아니라는 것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LH 담당자께 제가 확인을 했던 사항이기 때문에 강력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입주 대상에서 자세히 보시면 1순위, 2순위, 3순위, 4순위가 있어요. 물론 순위가 높을수록 집을 선택할 때 우선권이 주어지는 거죠. 자, 장애인 가구, 아동복지시설 퇴소자, 생계의료수급자, 한부모 가족, 주거지원 시급가구, 고령자 가구 이런 요건에 해당이 되신다면 1순위에 충족이 될 거예요. 여기서 장애인 가구라는 거는 본인이 장애인이어야 된다가 아니라 본인이 현재 주민등록 등본을 뗐을 때 함께 거주하고 있는 가족 중에 장애인이 있으면 되는 건데요. 자세히 보시려면 주택 소유 여부, 범위 기준, 타지역 출신 여부, 범위 기준 등 이러한 자세한 충족 요건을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자, 임대료는 시세 대비 30에서 50% 정도예요. 그러면 거주기간은 최대 6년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자, 이 6년을 처음부터 너 6년 동안 살아는 아니고요. 당연히 처음 계약을 할 때 2년 단위로 계약을 갱신해서 첫 계약 이후에 총 재계약을 2번 진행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청년 매입임대 실제로 공고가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이 LH 홈페이지 말고 저희가 실제로 청약을 하게 되는 홈페이지는 apply.lh.or.kr입니다. LH 청약센터에서 실제 분양 공고가 올라오고 청약을 진행을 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인터넷 청약 보시면 청약 신청, 여기서 매입임대 이쪽에서 신청을 하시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분양 공고를 어떻게 확인하는지는 분양 임대 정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대 정보를 보시면 분양 임대 공고문이라고 있을 거예요. 여기서 저희는 매입 임대, 전세 임대 분야로 들어갑니다. 누르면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가 있는데요. 워낙 공고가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저는 매입 임대로 눌러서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을 해요.
매입임대 누르면 현재 접수 중인 공고들만 올라와 있어요. 우리가 여기서 어떤 부분을 확인하면 가장 좋을까? 먼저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이 가장 중요해요. 지금 여기는 올라와 있는 상태가 공고 중인 것들만 뜨기 때문에 예전 공고도 확인해 보실 수 있다면 좋겠죠? 전체를 눌러줍니다. 날짜는 조금 여유 있게 2019년 1월 1일, 작년 1월 1일부터 올해 오늘 날짜까지 기간을 설정할게요. 지역은 저는 대전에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대전광역시를 눌러볼게요. 검색. 굉장히 많은 지역이 뜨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내용은 괄호치고 정정공고라고 뜨여 있는 공고가 있다면 이 정정공고가 가장 최종 공고 내용이에요. 그 전에 공고 내용은 정정한 이전 것이기 때문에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정정공고라고 뜨게 되면 이게 원래 공고문일 거예요. 비고란에 본 공고문에 대한 수정 공고문이 있습니다. 정정 공고문을 다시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정정 공고 바로 가기. 네, 이렇게 별도로 정정 공고와 연결이 되기 때문에 놓치는 염려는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여기서 본인이 원하는 지역과 상태를 눌러서 다양한 공고들이 있겠죠. 이 공고들 내용을 정확하게 확인해 본 후에 인터넷 청약에서 청약 신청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해당 공고의 내용이 어떤 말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내가 신청 자격이 되는지, 그러한 신청 요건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